안녕하세요. 백 퍼센트 인증하는 방송 베테랑입니다. 자, 오랜만에 한미글로벌 들고 왔습니다. 제가 유튜브 신의 주식이라는 채널에 지난 구월 팔일에, 지난달이었죠. 구월 팔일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 조회수가 별로 나오지 않아서 더 많은 분들 영상 시청하시라고 제가 날짜 보시면 구월 십삼일에 영상을 재업로드 해드렸어요. 자, 신의 주식이라는 채널이고요. 한미글로벌 수주 잭팟 터졌는데 예상했던 시나리오, 주가 눌림 앞으로의 전망은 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제가 또 백 퍼센트 인증하는 방송이잖아요, 제 방송이. 그래서 제가 이때 이 영상에서 시나리오를 어떻게 짜놨는지 짧게 인증 영상 확인하고 오실게요. 반대로 이 지금 자리에서 하락이 나와준다면 조정 구간에 접어들고 눌림목 구간, 이 눌림목 구간에서 신규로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겠다라고 지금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자리에서 눌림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눌림 예상 가격은 일 차적으로 분할 매수 들어가는 구간 이만 팔백오십 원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온다 라고 했을 땐 최종적으로 만 구천 원까지 눌림을 예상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눌림목 예상 가격 얼마라고 했어요? 확대를 해서 조금 보여드리자면 이만 팔백오십 원, 그리고 만 구천 원, 이만 팔백오십 원, 만 구천 원. 자, 우리 차트 한번 볼게요. 차트 한번 봐서 제가 그 가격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만 팔백오십 원. 자, 이 차적으로 만 구천 원. 자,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구월 팔일 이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구월 팔일 이 캔들에서 제가 시나리오를 짜놨는데 예상 눌림목 구간이 얼마다? 이 구간이다. 자, 여러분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쵸? 아니 그냥 때려 맞춘 게 아니고 여러분들 분석으로 나온 가격이에요. <laughs> 자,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를 했다 가정하에 이 구간부터 꼭대기, 오늘 꼭대기까지 몇 퍼센트 나와요? 육십삼 퍼센트. 뭐 이거 다 못 먹는다 쳐도 약 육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다. 자, 영상 따라서 매수를 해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주가가 신고가 영역으로 진입을 하면서 새로운, 어, 새로운 시나리오를 또 만들어 놔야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대응이 가능하다. 그쵸? 잠시 후에 어, 이 종목 세세하게 분석해 보겠고요. 자, 추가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날마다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이 매매 기법, 필승 전략도 함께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종목 분석 보시기 전에 제가 반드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기법, 이 필승 전략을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린다고 했는데요. 이 매매 기법은요, 상승장, 하락장 상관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최근 들어서 유튜브 제 개인 채널 주식 작전 타임으로 놀러와 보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는 영상들 대박나는 단타 종목 시리즈별로 올려놨는데 이 영상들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급등이 나오면서 제 방송은 어떤 방송이라고 했죠? 백 퍼센트 인증하는 방송이라고 했죠. 제가 클릭해서 여러분들 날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날짜 언제요? 시월 육일, 시월 칠일에 대박나는 단타 종목 육 탄이라고 해서 올려드렸는데 어, 이 영상 안에서 제가 딱 세 종목 언급해 드렸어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첫 번째로 에스케이 네트웍스 우라는 종목 우선주, 제가 목표가 얼마 잡아드렸어요? 목표가 팔만 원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오늘 시가가 이 가격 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어, 매매 대상에서 제외가 되었다. 그리고 자, 두 번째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다이나믹 디자인, 어, 보이시죠? 다이나믹 디자인 매수 기회가 오게 된다면 한번 매수해봐라. 제가 목표가 만 삼백 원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오늘 이 가격 위에서 또 한번 상한가를 만들어 주었죠. 그래서 매매 대상에서 제외가 되었다. 자, 마지막 종목으로 제가 어떤 종목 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종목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스킨앤스킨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렸어요. 이 종목 목표가 제가 이백육십오 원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차트 한번 볼게요. 오늘 스킨앤스킨이라는 종목이고요. 여기 보시면 스킨앤스킨이라는 종목이고 제가 목표가 이백육십오 원 잡아드렸는데 그 이상으로 급등이 나왔죠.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들은 여러분들이 따로 확인해 보시고요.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나눔이라고 문자 참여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오늘 이렇게 스킨앤스킨이라는 종목을 보내드렸고요. 자, 이렇게 급등주 오늘 받아보신 분들 오늘 십 퍼센트 목표 수익률 잡아드렸는데 십 퍼센트 이상 전부 다 수익 내셨을 거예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십오 년째 전업투자자로 스캘핑 그리고 단타를 주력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아침 동시호가에서 예상시가를 확인을 하고 차트 분석을 해서 목표 수익률까지 정확하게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릴 수가 있는 거고, 재료가 있고 이슈가 있는 확실한 종목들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 낼 수 있는 필승 전략입니다. 매일매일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 급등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칠사사팔 삼육삼팔로 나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장 시작과 동시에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분처럼 문자에 참여하시고 아침에 급등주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도 이 내용 안에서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요. 종목명, 종목 번호 확인하시고 제가 시초가에 시장가 매수하세요 라고 이렇게 보내드렸죠. 여러분들은요, 장 시작 전에 아홉 시 전에 시장가 주문으로 매수를 걸어 두시면 아홉 시 장 시작과 동시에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시면 제가 알려드리는 목표 수익률 오늘은 십 퍼센트짜리네 한번 계산해 보시고 그 가격에 여러분들은 이 매도 주문만 걸어 두시면 되세요. 단타라고 해서 내가 손이 빠를 필요도 없고 주식 초보자 분들께서도 리스크 걱정 없이 편안하게 저와 같이 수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 시월 칠일 금요일에는요, 제가 스킨앤스킨이라는 종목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죠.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잡아드렸는데 시초가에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급등이 나왔다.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제 시월 육일에는 제가 어떤 종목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죠? 시월 육일 목요일에는 프롬바이오 목표 수익률 오 퍼센트 역시 마찬가지로 장 시작 전에 보내드렸다. 이 종목 어떻게 됐어요? 시초가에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 오 퍼센트 그 이상으로 급등이 나왔다. 그리고 시월 오일에는 제가 여기 보시면 시월 오일 수요일 코리아 에스이라는 종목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마찬가지로 장 시작 전에 보내드렸는데 이 종목도 시초가에 매수를 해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급등이 나왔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매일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급등주 단타 종목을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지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도 아침 급등하는 시초가 단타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문자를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 개인 번호를 아래 이렇게 노출시키고 있다 보니까 이 장난 문자라든지 아니면 스팸 문자를 삭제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번호를 같이 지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연락을 못 받아보신 분들은 지난번에 못 받았다라고 한 번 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어, 문자 나눔 이벤트는요, 진짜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과 우리 주식 초보자분, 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재능 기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스팸이나 아니면 이 장난성 문자를 여러분들이 조금만 삼가해 주신다면 보다 많은 분들이, 어, 이런 간절하신 분들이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 조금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미 글로벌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지금 신고가 영역으로 진입하면서 다시 한번 차트 정배열을 만들어주는 모습, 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 백이십, 이백사십, 사백팔십일 이렇게 정배열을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지금 자리에서는, 어, 위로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추가 상승 이후에 또다시 조정 구간에 접어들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자리에서 시나리오를 한번 짜보자면 상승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땐 오에서, 어, 적게는 오에서 십 퍼센트 내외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그 위로는 조금 힘들어 보인다, 어, 버거워 보인다 라는 판단으로 곧바로, 곧바로 밑으로 조-, 이렇게 조정 구간에 접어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조정 구간에 접어들게 된다 라고 했을 땐 전고점 라인, 제가 방송을 찍어드렸던 이 라인, 어, 캔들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고가가 얼마예요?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 그쵸? 여기다가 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 그래서 이 가격 조정 구간에 접어들게 된다면 이 가격, 이 눌림목 구간, 이 가격 지지받고 옆으로 횡보를 하거나 또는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추가적인 계단식 상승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지켜주지 못하고 이 가격 지켜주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밑으로 빠지게 된다 라고 했을 땐, 어, 지지라인의 마지노선, 마지노선은 이만 육천오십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구간마저 무너지게 된다 라고 했을 땐 여러분들이 제일 무서워하고 싫어하는, 어, 계단식 하락이 예상되니까, 어, 여러분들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적으로는 시나리오는 이렇게 짜놓고 있어요. 음, 알려드린 가격 지지라인은 여기고 상승이 나왔을 땐 오에서 십 퍼센트만 짧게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알려드린 가격들 잘 참고하시고요.
시나리오 외에, 어, 알려드린 시나리오 외에 예상 밖으로 주가가 움직이거나 또는 알려드렸던 이런 가격들에 도달하게 된다면 제가 또다시, 어, 새롭게 시나리오 짜서 영상을 준비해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잘 대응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고 있는데요. 영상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여러분들의 문자를 구별할 수 있도록 아래 제 개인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최근에 만든 검색기 이렇게 확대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면 백 퍼센트 수익, 백 퍼센트 수익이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 자, 이 검색기의 검색식과 그리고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그리고 검색기에 뜬 종목들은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이렇게 사용 설명서까지 여러분들의 핸드폰에서도 열어볼 수 있도록 메모장 파일로 전부 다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이라는 검색기에, 그리고 제가 만든 시점부터 매주 월요일마다 보유기간 일 개월로 테스트한 검증표고요. 구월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한 달 기간이 채워지지가 않아서 자, 팔월달 이렇게 최근의 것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자, 날짜 조금 확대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자면 자, 백 퍼센트 수익 검색기고요. 검색 시점 팔월 십오일, 보유기간 한 달, 한 달로 했을 때 어떤 종목이 떴었냐? 이 검색기 사용 설명서대로 매매를 해보셨다면 여러분들은 이 두 종목만 매수가 되었을 거고요. 한국정보통신 그리고 에이치엘비 제약이라는 종목, 이 종목은 최고 수익률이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육십삼 점 오구 퍼센트까지 최고 수익률이 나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주 팔월 이십이일이죠. 조건식 역시 백 퍼센트 수익이라는 조건식이고 보유기간 역시 한 달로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어떤 종목이 떴어요? 이 전주에 떴던 한국정보통신 최고 수익률이 조금 더 올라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한미글로벌이라는 종목이 백삼 퍼센트, 어, 무려 기간 내 최고 수익이 백삼 퍼센트다. 뭐 이거 말고도 그 외에 이 두 종목도 같이 떴었는데 어, 이십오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로 이렇게 넘어가서 보시면은 날짜 팔월 이십구일이죠. 보유기간 역시 한 달로 했을 때 이렇게 제주은행이라는 종목 한 종목 검색이 되었어요. 자, 이 종목 한 달간 보유를 했을 때 최고 수익률 몇 프로? 약 육십 퍼센트, 어, 오십구 점 팔사 퍼센트까지 최고 수익률을 기록을 했다. 자, 구월달, 구월달에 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은행 관련주들이 한번 난리가 났었죠. 자, 팔월 말일에 이 종목 제주은행이라는 종목을 검색해 냈다는 것은 말 다 한 거죠. 자, 그 다음 주 구월 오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이 시월 오일 딱 한 달이 되는 날짜인데 제가 이거 어, 미리 이렇게 캡처를 해놔서 추가 데이터는 없지만 종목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자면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이십이 점 칠팔, 그리고 십칠 점 구칠 퍼센트, 그리고 이 점 팔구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더라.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검색식과 사용 설명서 받아보시고 주식 매매에 사용하시게 되신다면요, 스트레스 없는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되실 겁니다. 자, 이벤트 끝나기 전에 미리 받아보시고 한번 여러분들 핸드폰에 또 컴퓨터에 세팅해 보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